저는 난포 터지는 주사 오비드렐을 맞고 이틀이 되었습니다. 지금 48시간이 다 되어가기 때문에 그 전부터 좀 계속 배가 뭔가 생리하기 전 같은 그런 생리통 느낌이 드는 상태예요. 기존에도 저는 배란통이 있었기 때문에 배란통하고 거의 흡사한 그런 느낌이 계속 나고 있고요. 아마도 이제 난포 터지는 주사를 맞고 48시간이 다 되었기 때문에 난포가 이미 터졌거나 곧 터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제가 지난번에 잠깐 소개했었는데 듀파스톤 정이라는 약이에요. 디드로게스테론? 디드로게스테론? 무슨 테론 이런 거 보니까 이것도 호르몬제인데 아마 여성 호르몬 관련 연관된 약일 거고 약이죠. 그리고 그 배란 유도도 해주고 여러 가지 제가 효과들을 찾아봤는데 배란 유도 그리고 조산 방지, 유산 방지 뭐 이런 효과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3번, 아침, 점심, 저녁 이렇게 하루 3번 먹는 걸로 처방을 받았고 배아 이식 전부터 배아 이식 후까지 계속 먹을 예정이에요.
아, 아.
이건 길냥이들 혹시 산책하다가 무기 왜 울어? 무기야 왜 울어? 무기 왜 울었어요? 어? 왜 그럴까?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배아 이식을 못했어요. 너무 우울해서 산책 나왔어요. 시스템적인 문제는 아니었고 제 문제였습니다. 새도 지저귀고 너무 좋은데 지금 원래 난임병원에서 배아 이식하고 있어야 될 시간인데
저는 지금 산에 올라와 있고요. 며칠 전에 저를 정말 너무 반성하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반성하는 게, 제가 며칠 전에 이제 병원을 다녀와가지고 그 난포 터지는 주사를 맞고 뭐 다른 뭐 약들 유지하는 게 있었는데, 제가 다른 이제 추가된 약들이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. 있었잖아요. 그 두 가지를 그날부터 먹으면 안 됐는데 제가 그날부터 같이 시작을 한 거예요. 그 병 갔다 온 날 이틀 뒤에 원래 그 약들을 시작을 하라 이렇게 이제 처방이 떨어졌는데, 제가 그거를 이제 잘 고이고이 간직해놓고 그 종이를 심지어 근데 사진까지 찍어놨어요. 사진을 찍어놓고 간직해놓고는 그거를 잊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 약을 제가 먹었던 거죠. 그래서 그냥 아무 그런 생각 없이 먹었는데, 까치야 왜 이러니. 이제 어제 마리아 병원에서 배아 이식일이 잡혔다 하고 시간을 알려주려고, 원래 지금 이 시간인 거죠. 아무튼 그 시간을 이제 알려주려고 연락을 받았는데, 전화 끊고 나서 갑자기 조용히 해줄래? 전화 끊고 나서 어머 이게 까마귀까지 왜 이런 거야? 아무튼 끊고 나서 갑자기 그 사진 찍었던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하고 앨범을 막 확인을 해봤어요. 그리고 날짜를 확인해봤더니 제가 너무 일찍, 이틀 정도 일찍 약을 시작해버린 거죠. 그래서 이거 어떡하지? 뭐 괜찮겠지? 하면서 다시 이제 난임병원하고 통화를 해가지고 이제 거기 이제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간호사 뭐 선생님인지 아무튼 전화 받으신 분한테 이제 확인 좀 해달라, 우리 선생님한테, 담당 선생님한테 한번 제가 일찍 약을 먹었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쭤봐달라 이렇게 얘기를 이제 했더니 확인을 해서 다시 전화를 주셨는데 이제 저는 당연히 이제 뭐 가능합니다 이렇게 연락을 받을 줄 알았는데 이게 웬걸 저희 담당 선생님께서 안 된다고 하셨던 거예요. 그래서 그러면 안 되면은 이식을 그러면 진짜로 안 된다는 거냐 이렇게 하니까 이식 이번에는 못하고 다음 주기에 이제 이식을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다음 주기에 이식을 하면은 제가 한 달을 버리는 셈인데 너무 화나는 거죠, 제 자신한테. 정말 전화 끊고 나서 너무 진짜 허망하고 허무하고 막 자책감이 들고 또 막 한 달을 기다려야 되는 게. 아까 벤치에 앉아있다가 다른 그 어머니 한 분께서 제 벤치에 같이 앉으셔가지고 부끄러워서 자리를 옮겨왔는데 이렇게 거의 한 달간 진짜 아시잖아요. 진짜 배아 이식 준비하시는 그런 많은 병원 다니는 분들은 뭐 채취를 하든 이식을 하든 다 아실 텐데 진짜 막 기대 안 한다 막 그래도 아무튼 이 과정에 대해서 힘들긴 하지만 어쨌든 저희가 기다리는 그 목표가 있잖아요. 그래서 하루하루 진짜 막 매일 거의 뭐 일을 하면서도 이 부분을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계속 신경 쓰고 기대하고 그랬던 게 진짜 사실이죠. 진짜. 그래서 너무 좀 아무튼 마음이 너무 안 좋고 그리고 자책감이 너무 크고 막 그런 상태인데 근데 이제 막 어제 진짜 너무 이제 허망하니까 막 눈물도 안 나고 진짜 막 뭐라 그래야 되지? 화도 안 나고 막 이상한 진짜 막 난생 처음 겪어보는 그런 막 이상한 감정인 거예요. 너무 이 날에 대한 진짜 기대가 너무너무 컸으니까 어제 이제 오늘이 다가오니까 이게 더 막 갑자기 원래 오늘이 배아 이식하는 날이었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또 막 화가 막 나는 거예요. 그런 주기랑 약 먹는 거랑 이런 것들을 제가 진짜 진짜 잘 지켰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약간 막 어디 홀린 것 마냥 제가 왜 그 당일에 약을 먹었는지 진짜 모르겠고 아무튼 그래서 남편하고 같이 침대에 이제 자려고 누워 있는데 계속 마음만 급했지 너에 대한 그런 관리를 안 한 것 같으니까 좀 일찍 이제 내일부터는 일어나가지고 등산을 가라, 여기 산이라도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뭔가 이렇게 막 약물도 많이 쓰고 막 이렇게 하는데 제 건강에 대한 뭔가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지금 다 쉬고 있고 관리를 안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가지고 이렇게 오늘부터 산에 나오게 됐습니다.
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진짜 결혼할 때 기준으로 한 10kg 정도나 쪘다가 지금 제가 작년에 선근증 수술을 하면서 살이 좀 많이 빠졌거든요. 한 5kg 정도? 그렇게는 빠졌는데 지금 조금 더 이제 빼면서 조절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산책을 다 하고 거의 이제 내려왔고요. 집으로 다시 향할 예정입니다. 저는 이제 다시 생리 3일차에 병원에 방문해서 배란 유도제를 먹고 또 다시 준비를 해야겠죠. 너무 또 생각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죠. 이미 일어난 일이니까 마음을 진짜 오늘까지만, 오늘 지나면 진짜 더 이상 생각 안 하고 다른 일에 집중하면서 또 생리하는 날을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제 질정이나 먹는 약 다 이제 끊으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더 이상 어제부터 먹지 않고 있었더니 그 질정 덩어리가 있는데 그게 아침에 훅 나오더라고요. 다음에 살도 좀 빼고 그리고 뭔가 정신적으로도 건강해진 그런 모습으로 또 다시 시험관 준비하고 건강 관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먹어라.